저는 나물 중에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요. 고소하면서 건강한 느낌이라 좋습니다. 비름나물 시작합니다. 시장에서 비름 한 봉지 천오백 원 주고 사왔습니다. 이게 가격도 싼데 맛도 있다니까요. 먼저 비름을 풀어 헤쳐보면 이렇게 줄기가 두꺼운 게 있는데요. 잔줄기는 떼고 이런 두꺼운 줄기는 빼주셔야 부드러운 비름나물을 해드실 수 있습니다. 저번에 귀찮아서 손질 안하고 냅다 무쳐봤는데 이 두꺼운 게 엄청 거슬리더라고요. 요거 줄기 요만큼 빼고 비름 이백 그램입니다. 이제 냄비에다가 물 붓고 끓으면 소금 한 스푼을 넣고 비름 넣은 다음에 삼십 초만 짧게 데쳐주세요. 그 다음에 찬물에 헹궈서 물기를 꽉 짜고 많이 자르지 말고 두 번 정도만 잘라주세요. 다음에 볼에다가 비름 넣고 된장 삼분의 이 스푼, 매실액 삼분의 일 스푼, 고춧가루 반 스푼, 다진 마늘 반 스푼, 참기름 한 스푼, 통깨 반 스푼, 대파 약간 썰어서 넣고 된장을 손으로 으깨서 잘 묻혀주면 완성입니다. 어우, 잘 묻혀졌어요. 이제 한 입 먹어보면 이야, 역시 비름은 된장이랑 정말 잘 어울려요. 향도 세지 않아서 이거는 계속 손이 가고 참 맛있는 것 같습니다.